자, 달서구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믹 브라더입니다.
달달달.
달달달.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영.
장홍제입니다.
네, 달서구청 직원 이병갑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여기 저는 여기 원주민입니다. 원주민.
아, 원주민. <laughs> 뭐 어쨌든 오늘이 선사시대의 또 컨셉이니까 우리는 원시인들이야.
어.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우리가 오는 길에 또 사냥을 해왔지. 그 무시무시하고 맛이, 맛있는 이 메가로돈이야.
누가? 이게? 고등어 새끼 같은데.
<laughs> 왜?
메가로돈 영화 안 봤어?
오는 길에 또 내가 산을 내려오면서 버섯을 하나 캤어.
어. 어.
이게 산에서 캔 버섯이야. <laughs> 너무 손질이 잘 돼 있어.
마트에서 사온 것 같은데.
그리고 또 하나가 있지.
어.
우리가 사, 아, 사온이 아니구나. <laughs> 우리가 사냥한 플랑크톤이야.
새우 같은데. <laughs> 니 플랑크톤 몰라? 플랑크톤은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이거
여기 선사시대야.
야,
아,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 나무 직접 깎은 거.
이거든.
어.
내가 이거 잘해. 요렇게 요래 요래.
야, 적당히 쳐 애들이.
미안해.
자, 어, 그러니까 이분은 공무원이거든.
나도 처음 봤는데 애드립을 막 날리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한다고?
자, 오늘 우리 부족이 이거를 먹을 거란 말이지.
어.
일단 메가로돈 구이부터 해볼 거야. 메가로돈 구이.
야, 누가 손질해라네.
누가 손질?
내가 잘해. 기다려봐.
내장이 하나도 없네.
누? 아, 그래.
비린내 난다. 빨리 해라.
일단은 먼저 메가로돈 소금을 쳐야 될 거 아니야.
저거 아이 불 좀 피해.
어. 아, 불도 필요.
아, 불 피해. 지금
니 아는 거 하나도 없네.
잠깐만, 이거 선사시대인데 이런 게 있다고.
어.
<laughs>
야, 야, 선사시대에 물티슈도 있다. 물티슈. 야, 선사시대인데 위생장가온기.
있어. 어, 어 뭐야 이게?
어?
<laughs>
선사시대에 이거 불 이거.
토치가 있어. <laughs> 일단 그러면 그 사이에 여기 메가로돈에 소금을 쳐야지.
어.
자, 소금으로 간을.
진짜 맞아?
아, 그렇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메가로돈에
자, 이제 머리를 따야 돼. 머리 따.
<laughs> 이걸로 머리를 따라고. 선사시대니까 이걸로.
따. 니 요리할 줄 모르지?
나도 처음 해봐. 어, 나 징, 징그러워 죽겠어.
<laughs> 어. 아니, 재료가 많을 텐데 왜 고등어를 가져와가지고. 대가리 따면 되지 그냥.
어, 소금 뿌려.
어, 소금 뿌리는 거 제대로 뿌리는 거 보죠. 네가 이, 어, 깜짝이야. 예고도 없이 눈에다 소금을 뿌리고. 공무원 어떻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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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간지난다.
어,
뭔가 있어 보이지?
후추 후추. 자,
오.
오, 저 사실 요리 담당이야. 요리 담당. 이제 올리면 되나? 어.
불이 셀 때 올리면 고기가 다 타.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좋긴 좋다.
어, 아, 근데 어,
어.
여기가 한 이십만 년 전부터 이 자리에 있었는데
어,
어.
어, 어,
우리 족장님이 여기에 이렇게 꾸몄어. 이렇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산이었는데 달서 구청장님이 이거 꾸몄다는 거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 어, 족장님을 어,
여기가 원래 군대였어.
어.
군대였었는데 군대가 이전을 하고
어, 이전하고,
어.
빈 땅을 우리 족장님께서, 구청장님께서 이렇게 꾸민 거지.
어. 아. 이게 확실히 훈련장 맞네.
야,
이게 오르막이 쫙 있잖아.
그러니까, 음,
이 각개 전투할 때 막 올라가는 데거든. 서, 사실 다른 지역은 도시 한가운데 캠핑장이 없거든.
이런 거 없지. 어? 자, 뭐야?
장갑 세, 장갑
여기 구워서 드시면 돼요.
아, 대, 대파.
이거는 우리 선사시대의 새순 먹어봐.
아니, 생으로 먹는 게 아니야.
새순이나 먹어도 돼. 먹어봐. 어. 나 뱉었지? 다시 먹어야 돼.
아니야, 전기를 받기 위해서.
나 이거 왜 계속 들고 있는 거야? 저 죄송한데 여기 컨셉이 뭐예요?
지금 컨셉 자체가 없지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어.
결, 결혼했어?
애도 둘이.
결혼했어?
안 했어.
난 했다.
얘는 했고 나는 안 했어.
어, 어.
얘는 애 없고.
난 애는
오늘 생길 거야.
어.
근데 우리 이거 잘하고 있는 거 맞나? <laughs>
그냥 이렇게 해서 구워 먹으면 되는 거야.
내가 여기 선사유적지랑 별 보이는 캠핑, 캠핑장 온다 해가지고 솔직히 진짜 진심으로 설레서 나 밤새고 왔거든.
응, 여기. 어.
잠이 안 와가지고. 우리 다음에 여기 오면 여기 오토 캠핑장 한번 빌려줍니까? 진짜로?
아, 진짜 놀러 오고 싶은 곳이야.
우리 한번 놀러 오자. 나 놀러 오자 진짜.
어, 너무 너무.
위에 카라반도 있어.
오토 캠핑장.
카라반.
아, 카라반도 있어.
선사시대 카라반이 어딨노? 사실 우리는 우리 유튜브 막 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진짜 여기도 그러네.
그러니까.
지 맘대로 하네 여기.
그러니까 우리를 부른 거야. <laughs> 막 막.
아. 어제도 뭐 여기 달서, 어?
어.
달서구청은 제이의 고향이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제 뭔가 될 것 같아.
어, 믿고 있어.
왔어, 왔어. 오빠 못 믿니?
아, 왜 자꾸
아니 오빠 못 믿니가 뭐냐?
이게 왜 나오는 거야, 자꾸?
이
나도 뭐 하나 잡아서 웃겨야 될 거 아니야.
어.
내가 공무원 되기 전에 참 재밌었는데 공무원 되고 난 뒤부터
아주 청산을 했구나.
얘도 감이 많이 떨어졌지?
공무원 하기 전 재미, 재밌었으면 때려쳐.
어? 잡으러 나 데리고 다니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계속해, 계속해. 공무원처럼 좋은 직업이 없다.
왜 같이 해먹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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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자, 이제 이제 뭐 할 건데?
플랑크톤, 플랑크톤.
다음은 플랑크톤 요리를. 요건 따로 뭐 밑간 안 해도 되고.
아.
어?
뭐 뭐죠?
아.
선사시대는 이거 그냥 생거로 씹어 먹습니다.
어. 사실은
와, 옛날 개그.
옛날
와, 이게 무슨 방송이야?
모르겠어. 어, 요, 요, 메로, 메로, 메로가든?
어.
메로가든?
메로
메로가 아니고.
뭐?
메갈로돈, 메갈로돈.
<laughs> 나 메로구이 생각나가지고. 하나.
파.
봐라.
어.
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이제 뭐 때깔 좀 나네.
그러니까.
살아있지? 어쩔 수 있나?
근데 솔직히 지금 한 끼도 안 먹었잖아 우리.
맞아.
이 이렇게 할 줄 알았으면 먹고 왔지.
어.
어.
메갈로돈은 원래 배고플 때 먹어야 돼.
메갈로돈 영화 봤어? 둘 다 안 봤지?
안 봤어.
나는 봤거든. 이럴 거면 차라리 뭐 방어 요만큼 잘라가지고 메갈로돈 부위다 이랬어 막. 비싸. <laughs>
국민의 혈세를 낭비할 수 없다.
그렇지, 그렇지.
아 맞다 그거다. 보여줘라 홍재야.
나도 한번 해볼게. 어.
어, 이럴 때 빨리 탄다 빨리 해라.
남자답게 한번.
좀 멋지게.
어,
어이, 진짜.
야야야야 야.
아, 아, 아,
야, 이거 다 다 먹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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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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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살려만 주시.
근데 이제 괜찮네. 아까 솔직히 대가리 자를 때만 해도 좀 꼴보기 싫었거든. 야, 이제 때깔이 나네.
어.
오.
어, 뭔가 어. 원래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것도 내가 저기 여기서 꺾어온 거. 달서구 우리 원주민께서 이걸 만들었어.
만들어 주셨어.
우리가 맛을 한번 보자고.
어. 메가로돈 구이. 자, 먼저 메가로돈 구이부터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뼈, 뼈, 뼈 있는데.
어우, 야, 맛있다. 맛있어. 어, 이렇게 간이 잘 뱄어.
아, 아.
연약한 원시인데.
어, 괜찮네.
어.
어, 뭐야?
이게 또
왜 괜찮아?
그러니까.
요게 버섯이 요렇게 쓰면
아, 버섯. 오, 물, 물, 물. 음.
맛있다. 어, 뭐야?
아우 만족스러워.
버섯 육즙이라 그래야 되나?
플랑크톤도 한번 먹어볼까? 네.
까봐. 안 익은 것 같아.
아니 새우는 아직 덜 익었어. 불이 약해가지고
네.
네, 이거 고등어가 생각 이상으로 괜찮다.
응. 메가로돈. 메가로돈.
그만하자. 이제 고등어라고 하자.
그래.
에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어. 믿, 믿을만 하네.
맛있어, 근데. 어, 잘하네.
응. 응.
이제 우리 뭐 하면 돼? 뭐 하면 돼, 이제.
근데 캠핑 와서 이렇게 고등어도 많이 구워 먹나? 보통, 그러니까 보통은
한 번씩 구워 먹지.
근데 거의 안 구먹지.
어,
근데 이거 괜찮네.
이게 귀찮아.
이것도
계속 써가지고 막 해야 되잖아. 술 먹어야 돼.
아, 또 잘 뒤집어줘야 돼.
아니, 그렇게 귀찮으면 캠핑을 누가 와.
어.
술 먹으러. 우리 달서구에 또 술 공장이 하나 있어서.
아.
아니 근데 우리 구청이랑 상관없어.
다른 구 홍보하는데요.
아. <laughs> 우리 구가 전국 최초로 결혼 장려팀을 신설을 했어.
응.
너같이 결혼을 못한 사람은 우리 구로 이사를 오면 <laughs> 결혼을 시켜줘.
말 거지같이 하네, 진짜. 그러니까 여기 오면 결혼할 수 있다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 구에 오면 결혼도 시켜주고
어.
어.
캠핑장에서 놀 수도 있고
어.
어.
선사시대 가서 애들이랑 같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어.
가정을 이루고 살기 좋다 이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국 삼 위.
전국 삼 위.
어, 새우 까줄까?
음. 어, 새우 됐다.
어.
새우.
자, 건배 건배합시다.
자, 달서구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아, 근데 이게 숯불에 구는 거 맛있네.
어, 맛있다. 음.
이거는 진짜 놀라 먹어야겠다.
여기 어디라고?
별빛 캠프.
별빛 캠핑장.
정말 여기 선사유적지랑 별빛 캠프 와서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우리도 잘 먹고 왔고 자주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자, 메가로돈이랑 플랑크톤, 그 다음에 저 뭐냐,
아, 아, 버섯,
버섯.
버섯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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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기 좋고, 아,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놀기 좋고 여기 오면 결혼하고 그냥 여기 놀러 오면 돼, 가족들하고.
그럼 딱 되겠네.
자, 달서구로 가자!
아, 달서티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야야야야!